windows7 설치 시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바이오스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. 바이오스 메뉴로 들어가려면 컴퓨터를 켠 후 시스템 정보 또는 메인보드 제조사 로고 화면에서 델키 또는 F2키를 누르면 되는데요. 바이오스 종류에 따라 바이오스 진입키는 차이가 있으므로 부팅 화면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. 바이오스에 진입한 후에는 부트 메뉴의 첫 번째 부트 드라이브 항목에서 화살표 키를 이용해 CD-ROM을 선택한 후 엔터를 눌러 광학 드라이브를 부팅 드라이브로 설정해줍니다. 설정한 후에는 F10키나 Exit 메뉴에서 선택해 저장해야 하며 저장하지 않고 그대로 종료할 경우 변경했던 값은 무효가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이 방법 외에도 컴퓨터를 켰을 때 처음 보이는 바이오스 화면에서 F8이나 F11 등의 키를 눌러 부트 메뉴를 불러온 후 CD-ROM을 선택하면 간편하게 광학 드라이브로 부팅할 수도 있습니다.